안녕하세요. 남녀의 솔직하고 거침없는 사랑 이야기를 들려드릴 귀염둥이 이서예요. 남자분들은 잠자리에서 목석 같은 여자를 안 좋아한다고 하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배드민턴이나 테니스를 하더라도 합이 맞고 적극적으로 임하는 상대랑 할 때 재밌는 법입니다. 잠자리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가만히 누워서 알아서 해보란 식으로 있는 여자와 하는 남자는 욕구는 어떻게 해소할지 모르지만 교감이 된다거나 언제라도 다시 또 궁합을 맞춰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디를 봐야 이 여자가 적극적으로 하는 여자인지 알 수 있을까요? 아주 높은 확률로 이 여자가 잠자리에 열정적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자의 경험으로 말하는 잠자리에 적극적인 여자 찾는 방법. 그 방법을 소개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환상의 짝꿍과 같은 여자를 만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선 어느 정도 속설인 부분부터 설명해드리면 여자의 얼굴형을 보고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옛날부터 동글동글 계란형 얼굴은 잠자리를 밝히며 여성의 그곳 역시 상당히 미끄럽고 촉촉한 편이라고 합니다. 이런 갸름한 얼굴을 가진 여자들은 감정이 풍부하고 성격이 원만해 열정이 넘친다고도 전해집니다. 반대로 역삼각형의 얼굴은 잠자리에 쉽게 빠지지는 않지만 한번 빠지면 주도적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한다고 하는데요. 이 역삼각형의 얼굴을 가진 여자는 많은 면에서 심사숙고를 하는 진지한 편입니다. 하지만 일단 한번 연애에 빠지면 열정을 다 바치는 스타일이라 남자의 성향을 무시하고 잠자리에 주도적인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런 여성들은 여성의 그곳 입구가 다소 위쪽을 향하고 있어 성감이 매우 예민해서 빨리 느끼고 자주 느끼고 그리고 강하게 느끼는 것이죠. 이런 여성들은 진정한 잠자리 파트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여성임에도 예민하지 않을 경우는 경험이 많지 않아서라고 합니다. 남자분들이 익히 알고 있는 여성들의 입술은 성욕의 강도와 얼마나 쉽게 잠자리로 갈 수 있는지 결정하는 포인트라고 합니다. 관상학에서도 입술이 두터운 여자는 성욕이 강하다고 하는데요. 물론 여자들이 짙은 화장을 하거나 입술에 필러도 많이 맞긴 하지만 요즘 여자들은 입술을 그렇게 짙게 바르지 않기 때문에 조금만 유심히 살펴보셔도 충분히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두툼한 입술을 가진 여자는 성욕이 풍부할 뿐 아니라 애정 또한 매우 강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런 여성들은 남자들의 유혹에 약하고 성적 욕구보다는 생리적인 욕구가 강한 편이라고 하는데요. 자신의 본능에 상당히 충실하다는 것이죠. 이런 여자들은 마음에 드는 남자와 눈이 마주쳤을 때 마음이 들뜨기 시작하고 앞뒤 재지 않고 욕구가 솟아나 그 남자와의 잠자리를 강렬하게 원하게 된다고 합니다.
작은 불꽃의 모험심이 곁들여지면 걷잡을 수 없이 타오르게 되는 여자죠. 이런 입술이 두터운 여자가 대화 중에 자주 적신다면 이미 아래의 그곳은 촉촉하게 젖어들어서 준비가 된 상황이라고 합니다. 시원하고 부드러운 이마를 가진 여자들도 있죠. 연예인 중에서도 이마가 예쁜 여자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넓고 시원한 부드러운 이마선을 가지고 있는 여자들은 가만히 있는데도 존재감이 있고 어디서든 빛이 납니다. 이런 여자들은 성격도 원만하고 부드러운 성격의 소유자라고 합니다. 겸손한 것은 물론이고 쾌활하기까지 한다는 거죠. 남성분들에게도 상당히 너그럽게 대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여자들은 불감증을 가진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렇게 불감증인 여자에게 노력을 들인들 별 소용이 없죠. 또 여성들의 코 또한 눈여겨봐야 합니다. 웃을 때 코에 잔주름이 가는 여자는 남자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하룻밤을 안겨준다고 합니다. 이런 여자들은 그곳 안쪽에 벽에 주름이 오돌토돌 많아서 크기와 상관없이 뛰어난 신축성을 보인다고 합니다. 어떤 남자와도 잘 맞는다는 것이기도 하죠. 또 콧구멍이 큰 여자는 클수록 폐활량이 더 크기 때문에 긴 시간의 피스톤 운동에도 끄떡없다고 합니다. 또 매끈하고 오똑한 코를 가진 여자는 도도한 여자의 상징이죠. 하지만 이런 여자들은 의외로 남자가 주변에 별로 없다고 합니다. 예쁘지만 주변에 남자가 별로 없는 여자, 여자 콧대 높다는 말이 그냥 나온 것이 아닙니다. 이번엔 미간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간이 넓으면 잠자리에 적극적이고 넓은 미간을 가진 여자는 여러 남자와 사랑을 공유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완전히 바람둥이인 셈이죠. 하지만 이 관상학적인 이야기는 어느 정도 속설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믿기보다는 일단 어느 정도 판별하는 데 필요한 도구로만 사용해주세요. 정말 중요하고 정확성이 높은 정보는 바로 여자의 태도와 태도에서 드러나는 외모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바로 화장입니다. 화장을 짙게 하는 여성일수록 성적 욕구가 강하다고 합니다. 짙은 화장으로 자신을 감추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화려한 화장으로 유혹하고 있다는 것이죠. 짙은 화장을 하는 여자들이 왜 욕구가 강할까요? 그건 바로 여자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좋습니다. 여자도 사람이기 때문에 성욕이 있습니다. 다만 사회적으로 드러내기 쉽지 않을 수 있을 뿐인데요. 여자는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성욕이 강해지는데 생각해보세요. 여자가 남자에게 모텔 가자고 팔 잡고 이끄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무리 세상이 개방적으로 변했다지만 여자가 그러는 경우는 정말 드뭅니다. 그럼 여자들은 어떻게 티를 낼까요? 소극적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남자의 입에서 그 말이 나오도록 유도하는 것이 현재로서는 최선입니다. 남자에게 이뻐 보이고 남자의 성욕을 자극할 수 있는 포인트가 바로 외모라는 것이죠. 남자 역시 운동복 차림에 후줄근하게 입고 나온 여자보다는 높은 하이힐에 파인 옷을 입고 나온 여자와 같이 있고 싶은 것입니다. 여자들은 나를 보고 욕구를 느낄 수 있는 남자를 만나기 위해 짙은 화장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화장을 짙게 했다고 해서 모르는 남자와도 백 퍼센트 자는 것은 아니죠. 다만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아는 사이에서는 말이 다릅니다. 단둘이 만나는 자리에서 화장을 짙게 하거나 높은 하이힐 혹은 유독 파인 옷을 입는다? 그것은 남성의 욕구를 자극해서 자신을 어떻게 해달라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남자가 너 왜 그렇게 하고 나왔냐고 물으면 앞에 약속이 있었다. 혹은 뭐 그냥 입어봤다는 식으로 둘러대겠죠. 하지만 여자의 속마음은 다릅니다. 나 오늘 어때? 나 보니 오늘 좀 설레? 이런 마음인 것이죠. 이럴 때는 바보처럼 집에 보내지 마시고 한번 누가 죽나 끝까지 해보자는 식으로 술을 권해보세요. 술이 조금 더 들어갈수록 여자의 숨겨진 욕망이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여자와 잠자리를 할 수 있으면 그동안의 욕구를 다 풀기 위해 엄청나게 적극적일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까지 여성의 외모를 관상학적으로 봤을 때 성욕이 강한 여자와 야한 여자, 적극적인 여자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관상학과 관련한 이야기는 그저 재미삼아 보고 웃고 넘기시면 좋겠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남녀 간의 만남에서는 남자가 어떤 분위기로 이끌어가냐에 따라서 그 시간이 달라지고 만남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신적인 교감과 공감대를 쌓는다면 여자는 언제든지 백 퍼센트 자신을 가질 것입니다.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오빠들 항상 사랑이 가득하고 행복한 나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재밌고 야릇한 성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